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구기욱입니다. 아, 오늘은 컨퍼런스와 후바의 결합에 대하여 어, 어, 안내드리려고 어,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십이월 십일 날 KOOFA 리모트 컨퍼런스를 개최하는데요. 이 컨퍼런스를 개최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컨퍼런스의 효과를 높일까? 어, 원격 상황이 되어서 우리가 대면 어, 소통에서 이룰 수 있는 그런 풍부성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제한되기 때문에 어, 원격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강의하는 것을 넘는 어, 뭔가 추가적인 어, 어떤 매개체 이런 것들이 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어, 작년에 음, 밀라노에서 하는 컨퍼런스 때 만났던 이제 Whova라는 툴이 기억이 나서 이번 컨퍼런스에서 이제 Whova와 결합해서 이렇게 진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많은 분들도 어, 대규모 원격 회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원격 업무나 원격 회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어, 소화를 하고 있고 적응을 하고 어, 좀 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대규모일 때는 사실 좀 난감하다, 아, 그런 게 있고, 뭐 온갖 장비를 동원을 하더라도 어, 그것으로 좀 부족한, 그래서 실제 본질은 이제 소통, 정보와 지식을 주고받고 그 다음에 어떤 정서적 교감을 이루는 것, 이것이 이제 에, 컨퍼런스의 굉장히 중요한 점인데, 어, 대규모가 되다 보니까 이게 점점 그게 어려워지는 거죠, 원격 상황에서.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이걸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 했을 때 이제 이런 Whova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이번 컨퍼런스에도 이 Whova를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고, 다른 많은 분들도 Whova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어서요. 저는 Whova와 어떤, 어, 어, 어떤 제휴를 맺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facilitation 할 때 어떤 툴이 좋으면 그 툴을 소개해 드리듯이 이것도 좋은, 어, 툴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소개를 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이게 organizer의 메인 화면인데요. 저희 컨퍼런스가 이렇게 로고가 있고 그 밑에 여러 가지 그 메뉴들이 있네요. 뭐 announcement와 reminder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attendee check-in 이런 게 있고, 이제 안 좋은 점은 요 부분이 이렇게 영어로 돼 있는 게 좀 안 좋은 점이에요. 영어로 돼 있어서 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낯설 수 있다, 이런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이게 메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몇 개 눌러보면 금방 아, 이게 무슨 기능인지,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은 다 우리말로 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요게 organizer고요. 이게 참여자의 이제 메뉴를 누르면 참여자 모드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메뉴가 뜨고, 그 다음에 위로 올려보면 이제 어 여기 사진이 눌러졌네요. 어, 올려보면 또 어, 뭐 additional resource 이렇게 해서 어, 어, 추가적인 어, 여러 가지 이 풍부한 자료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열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에, 밑에 보면 여기 여기 여기에 그 채팅이 일곱 개가 떴네요. 그래서 이렇게 채팅을 눌러서 이렇게 또 어, 다양한 이렇게 주제로 토픽으로 이렇게 채팅을 서로 교환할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션 큐 앤 에이가 이렇게 떴는데요. 보면 어, 세션 큐 앤 에이에 그동안 어, 이렇게 이게 깨끗하게 보이면 좋은데, 아, 요 정도면 조금 초점이 잡히네요. 네, 이렇게 에, 어, 여러 가지 주제로 이야기 나눴던 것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에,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 그래서 이제 이게 컨퍼런스가 어, 열리기 전에 어, 뭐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이것을 열어서 컨퍼런스에 참여하시는 분이 들어오면 여기에다가 이런 어, 어, 대화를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참여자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참여자들의 프로필들이 본인이 이제 사진을 넣어 놓으면 사진이 나오고, 어, 그다음에 어, 사진을 넣지 않은 사람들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타고 들어가 보면 어, 프로필을 이렇게 에, 적어 놓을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세히 적고 싶은 분은 자세히 적을 수 있고, 뭐 생략적으로 적고 싶은 분들은 생략적으로 적, 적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거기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이 안에도 여기 별표 이렇게 찜 해놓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어, say hi 해서 어, 간단하게 여기 누르면 이렇게 에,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렛츠 미트 해가지고 어, 어, 다음에 어디서 만납시다. 아니면 뭐 줌으로 어, 따로 우리가 어, 비즈니스 대화를 하고 싶은데 뭐 이런 거 이야기를 나눠 봅시다 해서 여기에 제안을 할 수도 있는. 그 다음에 이분에 대하여 뭐 특이점이 있다면 개인적인 메모를 남길 수 있도록 여기 보면 어, 테이크 노트라고 해서 그거 누르면 또 바로 이렇게 에, 메모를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뭐 자기 그 연락처를 주고받으시려면 간단하게 누르기만 하면 바로 연락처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개인의 뭐 페이스북 어, 계정이라든지 자신의 웹페이지 이런 것들을 여기에 등록을 해서 어, 자신을 이렇게 손쉽게 알릴 수 있도록. 그래서 컨퍼런스의 메인 스피커들이, 연사들이 이렇게 에, 일방적으로 강연을 하거나 그분들이 여는 그런 뭐 참여적 세션도 있겠죠. 그런 공식적인 행사가 있겠지만 거기에 참여한 모든 분들도 스스로 어, 스스로 어, 다, 다른 사람들과 얼마든지 이렇게 연락을 취할 수 있다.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주 좋은 점은 이제 이게 컨퍼런스 플랫폼이니까요. 이렇게 아젠다가 일목요연하게 나와 있어서 이 아젠다에 대하여 미리 어, 요건 제 아젠다고요. full, full agenda를 눌러보면 이렇게 아젠다가 이렇게 쭉 있죠. 이렇게 아젠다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젠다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누르면, 어, 누르면 또 여기에 들어가고, 어, 그러면 이 아젠다에 대한 이제 소개가 되어 있고, 또 연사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고, 연사한테 질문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어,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활용하시면 훨씬 더, 어, 컨퍼런스를 입체적으로, 어, 어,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어, 세션에 대한 큐 앤 에이도 있고, 그 다음에 채팅을 할 수도 있고, 또 찜도, 또 좋아요도 눌러올 수 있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세션에 대하여 내가 메모할 게 있다 그러면 여기 테이크 노트에서 여기에 메모를 해두시면 나중에, 에, 기억하기도 좋고, 어, 컨퍼런스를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어, 어떤 세션에 몇 명이 등록했는지 그 등록 인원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등록 인원도 확인할 수 있고, 어, 좋아요가 몇 개 붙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어, 여기 세션에 등록을 하고 같은 시간대에 다른 세션을 누르면, 어, 당신은 같은 시간대에 다른 세션을 눌렀습니다 하고 또 이렇게, 에, 워닝이 뜨죠. 그래서 자신의 스케줄을 관리하는데도 매우 도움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난 게 또 있는데요. 보면 여기 이제, 어, leaderboard 이런 게 있어서 이 컨퍼런스에서 얼마나 활동을 활발하게 했는지 이렇게 leaderboard가 있어서 여기에 이제 상을 걸 수도 있고요. 저희도 이번에 컨퍼런스에 상을 걸었어요. 어, 일 위 하시는 분은 이니셔티브 무료 수강권 이런 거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활동하시는 대로, 그래서 이, 어, 와서 이제, 에, 다양한 개인적인 활동을 권장하는 그런 것이 이제 앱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구현되도록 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토가 있는데요. 여기 포토에도 이렇게 다양한, 어, 이 행사에 참여하면서 또는 행사와 관련된, 어, 사진들을 이렇게 넣어서, 어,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사진도 좋아요가, 어, 누구께 가장 많이 붙었느냐 뭐 이런 거 가지고 competition을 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시를 하시는 분은 전시를 할 수도 있어요. 전시. 그러니까, 어, 컨퍼런스에도 보면 컨퍼런스 입구에 이렇게 전시장이 있는 것처럼 여기에 사이버 전시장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배치도를 할 수 있고, 여기 저는 이제 이번에 사이버여서 그냥, 어, 배치 평면도를 그리기보다는 저희 이제 세션을 다 알려주는 그런, 어, 표를 하나 여기에다가, 어, 넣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설문조사도 할 수 있고 설문조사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조직개발은 무엇이다, 이걸로 설문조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설문조사 했더니 이렇게 워드 클라우드 형태로 이렇게 보여, 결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다른 설문조사 도구와 연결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션에 대한 어, 질의응답 해가지고 세션에 대한 큐 앤 에이가 이렇게 미리부터 되어 있어서 연사분들이 아, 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오시는구나, 어, 내 강의에 어떤 어, 궁금증을 가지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쉽게 여기서 파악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질문한 거, 대답한 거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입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비디오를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연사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연사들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보고 싶으시면 연사에 가셔서 어, 연사를 이렇게 딱 누르시면 어, 또 연사에 대한 소개, 아까, 아까도 이 연사 소개가 있었죠. 그러니까 아젠다에서도 연사를 찾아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따로 연사만 모아놓은 탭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간단하게나마 어, Whova에 대하여 안내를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이번에 이제 호스트를 하면서 이걸 사용해 보니까 음, 어, 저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아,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구나. 그리고 이분께서 주된, 주된 주장이 이것이구나. 아, 이분들의 key thesis가 무엇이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자기소개를 할 때 자기의 관심사 이런 것들을 넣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관심사를 또 이렇게 태그를 누르면 그 관심사에 해당하는 분들만 모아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분들하고 나중에 다시 뭐 만남을 가진다거나 소모임을 가진다거나 또는 온라인상에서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든다거나 하는 일들이 아주 편리하게 할, 어, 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리고 자기가 어, 그 연사인 경우에는 자기, 자기 세션만 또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참여자인 경우에도 어, 내가 어떤 세션을 참여하고 있는 것인지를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네, 그런 아주 훌륭한 도구여서 제가 오늘 잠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세션 큐 앤 에이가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오늘 지금도 조금 방송하는 동안 다섯 개의 큐 앤 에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컨퍼런스에 참여해 주셔도 좋고요. 어, 제가 이 Whova를 소개해 드리는 것은 어, 앞으로 어, 컨퍼런스 좀 대규모로 어, 행사를 개최한다고 할 때 어, 이런 컨퍼런스 플랫폼이 있으니 이거와 함께 줌과 그 다음에 뭐 미로나 어, 뭐 뮤럴과 같은 그런 화이트보드, 또 뭐 패들렛과 같은 그런 게시판 도구들, 이런 것들을 함께 결합해서 사용하시면 어, 오히려 어, 우리가 물리적으로는 멀리 있지만 어, 마음과 정보는 훨씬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다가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nearer remote라는 것이 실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Whova에 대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컨퍼런스에서 뵙겠습니다.